네, 오늘은 와이프 없을 때 김치전 만들어 먹는 방법 유튜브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프라이팬을 서서히 달구고 있고요. 지금 달구기 위해서 아주 강한 불을 쓰고 있지만 조금 불을 약불로 조절해 보겠습니다. 네, 원래 약불이었네요. 이제 이 이탈리아 포도씨유를 조금 뿌려보겠습니다. 양은 얼마나가 적당한지는 잘 몰라요. 왜냐면 일단 오늘 해보는 거죠. 뒤집개 스테인리스 하나, 나무 하나. 네, 골고루 이렇게 펴주고요. 저는 두꺼운 김치전보다는 얇은 김치전이 먹고 싶은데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제 와이프가 저를 굶지 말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갔는데요. 김치전에 햄을 넣으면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제 와이프가 계속 얘기하더라고요. 이제 이거를 수저를 이용해서 천천히 올릴 건데요. 냄새가 날 것 같으니 환풍기를 켜주고, 처음에 올리면 소리가 아주 세게 나겠죠. 무섭습니다. 제가 이제 와이프가 전을 하는 걸, 아, 전이래. 아, 김치전 맞죠? 김치전 하는 걸 보니까 너무 얇게 하려고 하면은 나중에 뒤집을 때 힘들더라고요. 근데 지금 보니까 포도씨유는 굳이 안 퍼뜨려도 될 것 같습니다.
네, 따가워. 네, 기름이 <laughs> 튀는 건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제 한 번에 안 놓으면 어디는 익고 어디는 안 익고 이렇게 되겠죠. 아직 그 정도를 처리할 만한 실력이 되지가 않습니다. 앞으로 1년간 이렇게 혼자 요리해 볼 기회가 많을 것 같은데요. 전 사실 제 인생 거의 90% 이상을 부모님과 같이 살았기 때문에 뭐를 해본다거나 그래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. 이제 이렇게 계속 쭉쭉 펴서, 네. 벌써 밑에는 바짝바짝 익는 게 느껴집니다. 근데 이걸 약불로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약불인지, 이렇게 또 프라이팬 긁으면 이제 누군가에게 욕을 먹는데, 근데 이건 제 전용 후라이팬이라 제 와이프는 휘슬러, 네, 광고는 아니고요. 휘슬러 프라이팬을 쓰는데 저는 제 거 테팔 프라이팬을 사용합니다. 이렇게 테팔 프라이팬을 개인적으로 사용하게 된 이유는 제 옛날에 요 아끼는, 와이프가 아끼는 요 냄비를, 아, 냄비래, 프라이팬을 좀 태워 먹은 적이 있어서 그때 좀 많이 혼났습니다. 아직 나아가야 될 길이 멀게만 느껴지네요. 네.
약불에 지금 잘 익히고 있는 것 같고요. 역시 와이프가 알려준 대로 약불에 익히니까 아주 눌러붙지도 않고 적당한 크기로 지금 잘 되고 있는 거예요. 보시면 예. 그때 와이프는 이렇게는 안 됐는데 저는 잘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이제 요리사처럼 한번 뒤집어 볼까요? 쉽지 않네요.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래도 이게 필요하겠죠? 후! 오호. 아, 네. 네, 훌륭한 뒤집기였습니다. 이대로 굽기만 하면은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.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와이프가 깜짝 놀랄 것 같습니다. 혼자 있으면 밥을 좀 못 챙겨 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걱정하는 것보단 잘 살고 있습니다. 저는 백수는 아니고 이렇게 좀 혼자 식사를 해 먹어야 될 기회가 지금 이제 많아질 것 같아서 앞으로 저는 이게 올바르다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볼 때는 좀 재밌는, 흥미로운 어떤 영상 제작이 계속 이루어지지 않을까. 그래서 제가 어떤 특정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유튜브를 한다기보다 그냥 이제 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거니까 너무 막 컨텐츠가 중구난방이라고 어차피 보시는 분이 없겠죠. 네, 이렇게 해서 지금 와이프가 아끼는 예쁜 그릇에 전을 올려놓고 먹어야겠지만, 그러면 또 설거지할 또 하긴 지금 설거지할 게 별로 없네요. 일단 뭐 이렇게 해서 약불로 찬찬히 데워주고, 지금은 그냥 팬 뒤집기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. 후! 오! 보셨어요? 동영상엔 잘 찍혔는지 모르겠지만 한 번 더 해볼까요? 후! 아, 뜨거워! 네. 아무튼 이상 김치전 데피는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